I won't break a heart, no. Where is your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과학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삼 강 기체 반응 법칙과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기체 반응 법칙은 천팔백팔 년 게이리삭이 주장한 것으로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가 반응하여 새로운 기체가 생성될 때 각 기체의 부피 사이에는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한다는 내용인데요. 이것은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모든 기체는 같은 부피 속에 같은 분자가 들어있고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의 부피비는 분자 수의 비와 같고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 분자 수의 비와 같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수증기 생성 반응에서 수소 대 산소 대 수증기는 이 대 일 대 이, 염화수소 생성 반응에서 수소 대 염소 대 염화수소의 분자비는 일 대 일 대 이, 암모니아 생성 반응에서 질소 대 수소 대 암모니아의 분자비는 일 대 삼 대 이입니다.
이것이 성립함을 기체 반응 법칙 실험으로 알 수 있는데, 첫 번째로 기체 반응 실험 장치의 기체 주입구를 열고 주사기를 이용하여 수소기체 십 밀리리터와 산소기체 오 밀리리터를 넣습니다. 두 번째로 기체 주입구를 닫고 점화기를 눌러 수소기체와 산소기체를 완전히 반응시킨 후 남은 기체의 부피를 측정하고, 세 번째로 기체 반응 실험 장치에 넣은 수소기체와 산소기체의 부피를 바꾸어서 실험을 한 후 남은 기체의 부피를 이를 통해 나온 결과가 다음의 표와 같은데, 표의 결과로 수소와 산소는 이 대 일의 부피로 반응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반응하는 기체와 생성되는 기체의 부피 사이에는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함을 알 수 있죠.
측정합니다. 다음으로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는 에너지를 방출하거나 흡수하는데, 이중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을 발열 반응이라 하고, 반응물은 생성물 더하기 에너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발열 반응이 일어날 때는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에 주변의 온도가 높아지며, 이러한 발열 반응에는 연소 반응, 산과 염기의 반응, 산화칼슘과 물의 반응, 호흡, 금속이 녹쓰는 반응, 금속과 산의 반응 등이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에너지를 흡수하는 흡열 반응도 있는데, 반응물 더하기 에너지는 생성물로 표현할 수 있고요.
있습니다.
흡열 반응이 일어날 때는 주변에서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주변의 온도가 낮아지는데, 이러한 흡열 반응에는 소금과 물의 반응, 수산화 바륨과 염화 암모늄의 반응, 광합성, 탄산수소 나트륨의 열 분해, 물의 전기분해, 질산 암모늄과 물의 반응 등이 우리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출입하는 에너지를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 연료가 연소할 때 에너지를 이용하여 난방을 하거나 음식을 조리하는 것, 철가루와 산소가 반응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로 손을 따뜻하게 하는 손난로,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로 용기 안의 음료를 데우는 발열컵, 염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로 눈을 녹이는 제설제, 질산 암모늄과 물이 반응할 때 에너지를 흡수하여 주변의 온도가 낮아져 열을 내리거나 통증을 완화시키는 냉찜질팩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십 도씨 일 기압에서 그림과 같이 같은 부피의 용기 속에 산소, 암모니아, 이산화탄소 기체가 각각 들어있다. 각 용기 속에 들어있는 세 기체가 같은 값을 가지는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원자의 개수, 이 번 분자의 개수, 삼 번 분자의 종류, 사 번 기체의 질량, 오 번 기체의 성질.
온도와 압력이 같을 때 모든 기체는 같은 부피 속에 같은 수의 분자가 들어있죠. 그러므로 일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그림은 질소기체와 수소기체가 반응하여 암모니아 기체가 생성되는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질소 분자 오십 개를 완전히 반응시킬 때 생성되는 암모니아의 분자 개수는 단 반응 전후 온도와 압력은 같다라는 문제입니다. 자, 조건에서 질소 분자 오십 개를 완전히 반응시킨다고 하였는데 그림을 보시면 분자 수의 비는 질소 대 수소 대 암모니아가 일 대 삼 대 이이므로 질소 분자가 오십 개라면 수소 분자는 백오십 개, 암모니아 분자는 백 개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에 백 개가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되겠습니다.
부직포 주머니에 철가루, 숯가루, 소금, 질석을 각각 한 숟가락씩 넣고 섞은 다음 물을 조금 넣고 밀봉하여 흔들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보기 기역, 철가루와 산소가 반응한다. 니은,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이 일어난다. 디귿, 반응이 일어날 때 주변의 온도가 높아진다.
자, 주머니를 흔들면 철가루와 공기 중의 산소가 반응하여 에너지를 방출하므로 주변의 온도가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과 디귿의 삼 번이 되겠는데요. 니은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이 일어난다는 철가루와 산소의 반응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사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을 활용하는 예를 옳게 짝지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가의 손난로, 나의 냉찜질팩, 다의 발열 도시락, 라의 가스레인지, 마의 염화칼슘 제설제. 자, 발열 반응하고 흡열 반응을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가부터 보시면 손난로는 철가루와 산소가 반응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로 손을 따뜻하게 합니다. 나 냉찜질팩은 질산 암모늄과 물이 반응할 때 에너지를 흡수하여 주변의 온도를 낮추고요. 다 발열 도시락은 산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로 용기 안에 음식을 데우고, 라의 가스레인지는 연료가 연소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를 이용하여 음식 조리에 활용되며, 마의 염화칼슘 제설제는 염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방출하는 에너지로 눈을 녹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열 반응에는 가, 다, 라, 마가 해당이 되고요. 흡열 반응에는 나만 해당이 되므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삼 강 기체 반응 법칙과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 출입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